So I stay, stay.
생생한 현장 뉴스 녹색뉴스방 시작하겠습니다. 미세먼지가 연일 높은 농도를 기록하며 시민들을 불안하게 하고 있는데요. <coughs> 저도 미세먼지 때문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 미세먼지 현장에 나가 있는 임종윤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임종윤 기자 나와주세요. 네, 저는 지금 태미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곳 상황은 어떤가요? 네, 이곳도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데요. 오늘 대흥동 기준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을 기록했습니다. 이에 시민들의 걱정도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꽃 구경 나왔는데 미세먼지 걱정돼서 좀만 있다가 들어가려고요.
시민들의 걱정은 날로 커지고 있지만 여전히 공단 지역에서는 벙커CU를 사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미세먼지에 대한 시민들의 걱정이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대전광역시와 정부의 대책이 시급한 시점입니다. 녹색뉴스방 임종윤입니다.
수입밀을 먹으면 설사를 해서 걱정인가요? 이제 걱정 마세요. 여기 우리밀 칼국수 가게가 있으니까요. 사장님이 직접 우리밀로 반죽을 해요. 넓은 홀과 착한 가격. 무엇보다 맛있어요.
우리밀을 먹음으로 해서 건강과 젊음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부부처럼 항상 피부도 곱고 즐겁게 살 수가 있습니다. 녹색 회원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
네, 다음 소식입니다. 월평공원의 대규모 아파트 건설을 막고 월평공원을 보호하자는 취지의 캠페인이 열렸는데요. 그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고지영 기자님.
여기는 월평공원 아파트 건설을 막기 위해 주민들과 시민대책위가 함께 모여서 월평동 사람띠 잇기를 진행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행사는 손깃발 만들기, 그 다음에 월평공원 SOS 손도장 찍기, 야생동물 사진전 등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이 되고요. 이후에는 월평공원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과 같이 인간띠 잇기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월평공원을 파괴하지 않고 동물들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좀 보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200명이 넘는 시민들과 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월평공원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띠 잇기를 진행을 했는데요. 그 염원이 담겨서 월평공원의 아파트가 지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녹색뉴스방 고지연 기자였습니다.
지금 갑자기 긴급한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그 녹색뉴스방 첫 회 이벤트로 돌발 퀴즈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한번 볼까요?
대규모 아파트 건설을 막고 월평공원의 야생동물을 지키자는 취지의 캠페인이 열렸는데요. 이 캠페인이 열린 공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태미공원, 2번 주라기공원, 3번 월평공원, 4번 봉산공원. 정답을 아시는 분은 아래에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4월 19일 금강 모니터링을 다녀왔습니다. 산란기 물고기들이 많이 죽어 있었고 강바닥에서는 사급수 오염지표종 붉은 깔따구가 여전히 발견되고 있었습니다. 금강 모니터링은 매주 진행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회원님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20주년 기념으로 매월 대전의 아름다운 물길을 찾아 떠나는 대전 지방하천 따라 걷기를 4월 18일 탄동천에서 15명의 참여자와 함께 진행했습니다. 5월 16일에는 반석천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사무처로 전화해서 신청해주세요.